안녕하세요, Pete입니다. 오늘은 부산 서구 동대신동에 위치한 청송손칼국수에 다녀왔습니다. 예전에 저희 동네 맛집이 어디 있는지 돌아다닐 때 봐두었던 곳입니다. 그리고 저희 어머니께서 칼국수를 특히 좋아하셔서 늦은 점심을 이곳에서 해결하고 왔습니다. 이 가게 내부가 엄청 특이하기도 해서 꼭 다녀오고 싶었네요. 오래돼 보이는 외관이죠? 그런데 창문으로 보이는 내부가 더 끌리는 곳이었습니다. 아, 계세요. 왠지 시골집에 온 듯한 느낌이 듭니다. 아, 지금 식사 되나요? 저희 그 먹을 때 영상 좀 촬영해도 될까요?
먹는 거.
예, 우리 먹는 거.
네, 뭐 유튜브에 좀 올리려고. 한개 앉으세요. 아, 분위기 정말 특이하네요. 네.
나도 이런 거 좋아하는데 잘 해놓으셨네. 뭐 시킬까? 아이가, 아이가.
보자. 네. 메뉴판. 칼국수, 팥칼국수, 들깨 칼국수, 비빔 칼국수, 메밀 칼국수 다 칼국수네요.
엄마 들깨 칼국수.
네네.
들깨.
예, 그럼 들깨 칼국수 하나랑 그냥 일반 칼국수 하나 주세요. 네. 이 사장님께서 이게 어떤 컨셉으로 이렇게 가게를 꾸며 놓으셨을까요? 아, 아주 이색적인 분위기의 가게입니다.
좋네.
네. 점심 식사 시간 훨씬 이후에 와서 조용했습니다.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 놓으셨네요. 저희가 주문한 이후 반죽을 칼로 썰어서 준비해 주십니다. 이게 들깨 칼국수가.
이게 엄마 거.
네.
잘 먹게.
아, 예, 감사합니다. 오, 그릇도 상당히 크고.
맛있겠네.
네네. 오, 청양고추도 이렇게 주시고, 양념장.
응. 응.
완전히 묵은, 아니, 잘 익은 깍두기 같네요. 우리 저희 어머니는 들깨 칼국수, 네, 저는 그냥 일반 칼국수. 네. 오,
색깔이 쫀득쫀득하게 생겼네.
네, 이야.
들깨 칼국수.
네, 저희 어머니 들깨 칼국수입니다. 네.
맛있게 보이네요.
네, 맛있게 보이네요.
시골에 우리 어렸을 때 시골에서 이런 거 해 먹었는데 기계다 하는 건 맛없어. 이렇게 손으로 밀고 해가지고 이래 하고 예, 맛있어.
네네네. 진짜 직접 손으로 다.
저렴하고.
네.
저렴하고 한 끼 때우기는 땡이네.
<laughs> 정말 좀 자극적이지 않고.
부드럽고.
네, 면이 진짜 부들부들, 보들, 네, 쫀득쫀득하고 입안에서 촥촥 감깁니다.
쫀득쫀득하니.
근데 약간 조금 이제 좀 심심한 하시고 있어요.
한 사람들은 양념장을 좀 넣고.
네, 네, 여기 이제 양념장도 엄청 넉넉하게 주셨네요. 양념장 넣고 여기 이렇게 땡초, 네, 청양고추죠.
땡초.
국물. 진짜 건강한 맛. 정말 자극적이지 않고. 근데
시골 생각난다.
아, 시골 생각나.
옛날 시골 생각.
아, 맛있다. 조금 넣고, 예, 청양고추도 조금 넣고. 자, 저는 이렇게 청양고추하고 양념장 조금 더 넣고 먹어보겠습니다. 오, 진짜 면이 진짜 쫄깃쫄깃하네요. 네, 그죠?
면이 벌써 색깔이 벌써 틀려나. 노르스머니 맞아. 반질반질하니 맛.
반질반질, 네네, 반질반질. 맛있다. 국물 진짜 맛있다. 이게 양념장을 확실히 좀 넣으니까, 네, 저 확실히 더 맛있어요.
더 맛있어?
네. 기호에 따라서, 이거 많이 주시니까 기호에 따라서 넣어서 드시면 될 것 같고. 아, 이 정말 좀 신선해 보이는, 네, 청양고추도, 네, 많이 주시고.
땡초? 들어가갖고.
아, 아무것도 안 넣으셨는데도 딱 간에 입맛에 맞으세요?
간이 맞아.
오,
들깨가루 들어간 거.
네, 깍두기가 정말 잘 익어서 정말 맛있습니다. 매콤하고 약간 매콤합니다. 매운 깍두기. 이거 어떻게 했을까요? 이렇게 왜 이렇게 쫀득쫀득하죠? 아, 진짜 좀 신기하네요.
반죽을 미리 해서 숙성을 시켰을 기다. 그러지?
마치 어느 시골집에 온 듯한 분위기에서 뜨끈한 손칼국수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기본적으로 슴슴하고 깔끔한 맛이었고 양념장과 청양고추로 간을 맞추고 매콤하게 잘 익은 깍두기와 먹으니 정말 맛있는 칼국수 한 그릇이었습니다. 쫀득쫀득한 면발에 손칼국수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현금 결제만 된다는 거네요. 참고해주세요. 여튼 잘 먹고 갑니다. 예. 가게 위치 더보기란 참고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